우와, 사고 싶던 옷이 여기 있네. 게다가 인터넷 최저가? 해외 구매 대행이라서 국내보다 싸게 판매하나? 최저가라고 해도 일단 확인을 해야 돼. 왜? 다른 인터넷 쇼핑몰에서 같은 제품을 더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데 사실과 다르게 인터넷 최저가라고 표시한 해외 구매 대행업체가 공정거래위원회 제재를 받은 일이 있어. 그래? 소비자들은 인터넷 쇼핑몰의 문구를 믿고 구매하는 경우가 많은데 쇼핑 전에 가격 비교를 꼭 해봐야겠네. 맞아. 쇼핑 전에 가격 비교를 하는 것은 매우 좋은 습관이야. 이런 일도 있었어. 요즘 스마트폰을 이용한 모바일 쇼핑족이 늘고 있잖아? 그렇지. 나도 여러 번 모바일 쇼핑을 해봤어. 일부 해외 구매 대행업체가 모바일을 통해 제품을 판매하며 모바일 특가라는 표현을 썼는데 모바일에서만 특별히 더 싸게 판매한다는 뜻이겠지? 맞아. 그런데 알고 보니 인터넷 쇼핑몰과 같은 가격에 판매하면서 모바일 특가라는 표현을 썼다고 하더군. 그래? 아무튼 해외 구매를 할 때도 가격 비교는 필수네. 맞아. 그럼 이 옷을 다른 곳에서는 얼마에 판매하는지 한번 검색해볼까? 그래, 빨리 알아보자.